동전 숨기기 마술의 해석 영상을 보고 있었네요. 요즘 동전으로 연습하던 게 이거였군요. <laughs> 저에게 보여주려던 거라면 지금 보여주세요. 기대되네요. 괜찮아요. 실패해도 못 본 척 할게요. 못 들은 척도 해야겠네요. 낙담하지 말아요. 기술을 터득하려면 연습이 좀 더 필요할 뿐이에요. 이렇게 해봐요. 제가 가르쳐 줄게요. 자, 눈을 깜빡이지 말고 제 손을 자세히 봐요. 됐어요. 맞춰보세요. 동전은 어디 있을까요? 그럼 마음속의 답을 따라서 천천히 제 손을 펼쳐보세요. 아무리 제 손가락을 앞뒤로 확인해도 못 찾을 거예요. 다른 곳을 찾아봐요. 괜찮아요. 당신의 숨결이 목에 닿아서 그런지 조금 간지럽네요. 단추를 풀어도 없어요. 계속 맞춰봐요. 제가 동전을 어디에 숨겼을까요? 잠깐만요. 아래로 가진 말아요. 그곳엔 안 숨겼으니 거긴 안 찾아봐도 돼요. 말을 들어주질 않네요. 제가 당신을 속일 리가 없잖아요. 그래도 제 몸을 거의 훑어봤다면 남은 곳이 어딘지는 잘 알 텐데요. 맞아요. 더 위로. 바로 거기에요. 안타깝지만 틀렸어요. 여긴 아니에요.
실은 당신이 다가올 때 당신 머리카락 속에 숨겼어요. 이것 봐요. 한 번 더요? 그러면 천천히 할 테니까 이번에는 어디에 숨겼을지 맞춰봐요. 얼른 이리로 와요. 눈이 많이 와서 감기 걸리겠어요. 모처럼 눈이 내리길래 차를 우리면서 눈 구경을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아우지르에게 난로를 부탁했어요. 차는 더 끓여야 하니 불부터 쬐고 있어야겠어요. 당신 눈을 맞았네요. 손도 차갑고. 자, 담요를 두르면 따뜻할 거예요. 가까이서 보니까 눈썹에도 눈이 앉았어요. 녹아버려서 앞을 보기 힘들겠는데요. 손이 아직 차가우니 그대로 있어요. 제가 닦아줄게요. 얼굴이 너무 차가운걸요. 조금 더 제 옆으로 와요. 전 방금 불 앞에 있어서 더 따뜻할 거예요. 어때요? 이제 좀 괜찮은가요? 아직 부족하다면 이 방법밖에 없겠네요. 이렇게 하면 체온이 섞여서 조금 괜찮아지지 않았나요? 움직이지 말아요. 그러면 힘들게 모은 온기가 날아갈 거예요. 눈이 더 많이 오네요. 조금 더 가까이 와서 틈이 생기지 않게 꼭 안아요. 네, 이렇게요. 당신 머리카락이 목덜미에 닿았더니 차갑고 간지러워요. 아니요. 고개를 돌려서 입 맞추라는 의미는 아니었어요.
자, 이대로 움직이지 말아요. 가만히 있으면 금방 따뜻해질 거예요. 아, 차가 다 끓었다고요? 신경 쓰지 말아요. 몸이 따뜻해지고 나서 마셔도 괜찮아요.